라브 포 투명 코팅 시공 전 모습 보겠습니다. 여기는 엔진 부분이고요. 라브 포 같은 경우는 하부에 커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측면을 보면 이렇게 케이블이 그대로 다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 부분 보겠습니다. 여기는 배터리 있는 쪽인데요. 배터리 있는 커버를 보면 이렇게 다 구멍을 다 뚫어놨죠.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이 안쪽으로 염화칼슘이 바로 닿을 수 있고요. 하부 세차에도 마찬가지죠. 이 안쪽으로 흙이나 모래, 세차물 이런 것들이 들어가죠. 뒤쪽 보겠습니다. 뒤쪽에도 이렇게 커버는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측면에서 이렇게 보면요, 저기 케이블이 그대로 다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부 세차를 하면 할수록 저기 케이블 쪽 부식이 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투명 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라브 포 투명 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여기는 엔진 부분이고요. 엔진, 미션 모두 코팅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앞쪽 멤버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 홀속은 투명 코팅제와 이너 왁스를 이용해서 안쪽 시공이 되었습니다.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물로 변한 염화칼슘은 이렇게 부품 속 안쪽으로 다 스며들죠. 여기는 앞바퀴 휠하우스 있는 부분인데요. 라브 포 언더코팅 비중을 보면요, 이쪽 부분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위쪽 부분, 측면 부분 듬성듬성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대략 한 삼십 퍼센트 되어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바닥면 쪽 보겠습니다. 바닥면 쪽의 언더코팅은 사실상 안 되어 있습니다. 여기 케이블 있는 쪽인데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케이블이 이렇게 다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측면 쪽에서 보겠습니다. 측면 쪽도 마찬가지 저렇게 케이블이 다 까져 있죠. 그래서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이 안쪽으로 물이 바로 닿을 수 있습니다. 여기 바닥면 쪽인데요. 바닥면 쪽의 녹은 이렇게 겉면보다도 속면에 녹이 잘 나죠. 특히 여기 배터리 있는 쪽인데요. 이쪽 부분 커버가 있습니다. 하지만 커버에 구멍이 다 뚫려 있죠. 그래서 커버 속으로 들어간 염화칼슘은 이렇게 배터리 안쪽으로 스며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코팅은 반드시 필요하죠. 뒤쪽 서스펜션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케이블이 그대로 다 노출이 되어 있죠.
그래서 하부 세차를 마음 놓고 하다 보면 이쪽 부분 바로 직수가 닿을 수 있습니다. 투명 코팅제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 바로 코팅을 할 수 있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는 뒤쪽 서스펜션이 있는 부분인데요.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흐르죠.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머물고요. 자동차 녹은 염화칼슘이 머무는 그런 곳에 꼼꼼하게 코팅하신 것이 좋습니다. 요즘 차량 하부를 보면 이런 센서라든가 커넥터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빗길 주행은 방수가 되어 있어서 별 문제가 없죠. 하지만 하부 세차를 하다 보면 이쪽까지 바로 고압수가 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센서나 전기장치 이런 곳에 고압 세차를 하면 할수록 무조건 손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코팅나라 장점을 보겠습니다. 코팅나라는 주행 중 사고나 부품 교환, 바닥 긁힘 십 년 동안은 무상 시공되고요. 투명 코팅 같은 경우는 바닥 겉면, 바닥 속면, 볼트, 너트, 전기장치 모두 시공이 가능하죠. 그래서 투명 코팅을 하고 나면 사실상 염화칼슘이 묻어도 하부 세차가 필요 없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을 하면 제 블로그가 있습니다. 라브 포 엔진룸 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앞쪽 플라스틱 부분 코팅하게 되면 먼지 부착률이 적어서 엔진룸이 깔끔하죠. 엔진룸 코팅의 장점은 엔진룸 안에 습기나 먼지로 인한 정기적인 트러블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코팅제가 건조가 되고 나면 커넥터, 센서 잘 빠지고요. 무상수리 받는데 지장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염화칼슘 사용량이 많은 지역에서는 엔진룸 안쪽으로 염화칼슘 가루가 유입이 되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참고로 쉐보레 볼트 전기 차량을 보면 엔진룸 절연 코팅이 시공이 되어서 나오죠. 그래서 전기차나 하이브리드차 이런 차들은 엔진룸 절연 코팅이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